수정아, 민호야, 연우야, 소율아, 안녕. 할매가 좀 오랜만이지. 할매가 어, 한 이, 삼 일 영상을 못 올렸어. 바쁜 일이 좀 있었단다. 차차 말해줄게. 무슨 일인지는 아주 재밌는 일이었어. 그래서 오늘은 어, 오랜만에 찾아온 기념으로 <laughs> 아주 아주 쉽지만 가장 맛난 밥반찬 찌개, 순두부찌개를 해볼게. 순두부찌개야말로 한국인한테는 아주 최고의 찌개지. 된장찌개보다 더 좀 쌈박하고 깊은 맛이 나는 순두부찌개를 해볼게. 재료는 뭐 여러 가지 재료가 더 필요해. 더 많이 넣으면 맛있어. 근데 간단한 재료로 최고의 맛을 낼 수 있어. 할매는 비법을 보여줄게. 돼지고기를 갈아서 써도 되는데 나는 이렇게 좀 씹, 이렇게 씹히는 그런 식감이 있는 잘게 썬 돼지고기야. 굉장히 잘게 썰었어. 응? 굉장히 잘지? 잘게 썰은 돼지고기가 이백오십 그램. 좀 많아. 많은 편이야. 그리고 애호박은 안 남기고 그냥 다 써버릴 거야. 그리고 순두부 하나, 고춧가루 필요하고, 고추가 어, 청홍고추 이렇게 다섯, 네 개 하나 해서 다섯 개, 마늘도 다섯 톨 준비했어. 양파, 대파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바지락, 조갯살 그런 거 있으면 훨씬 더 시원한데 없어도 맛있어. 없으니까 있는 재료로만 할게. 자, 그럼 돼지고기는 잘게 썰어 놨고 호박도 썰어야겠지. 호박을 이거 조금만 넣어도 돼. 근데 나는 안 남기고 다 해버릴 거야. 호박도야 사다가 어, 한 오 일 놔뒀나? 그랬더니 이렇게 반점이 생겼어. 이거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썰어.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썰어. 뭐 특별히 정해진 모양도 없어. 그냥 이렇게 할매는 이렇게 썰게. 아주 초간단 순두부찌개. 고추기름도 내고 뭐 그렇기도 하잖아. 식당에서 먹어보면. 근데 고추기름 느낌이 나게 할게. 고추기름 안 내고도 고추기름 느낌이 나게 이렇게 얇은 깍둑 썰기 이렇게 썰면 돼. 이렇게 호박을 전부 넣어버릴 거야. 안 남기고. 남겨 놓으면 이게 또 보관하기도 이게 귀찮아. 그러니까 다 넣어버리는 거야. 덜 넣어도 돼. 자, 그리고 이렇게 호박을 썰어 놓으시고, 호박 다음에는 이제 마늘하고 고추를 썰면 되겠지. 자, 호박을 이렇게 많이 넣을 거야. <laughs> 호박 먹는 것도 맛있잖아. 자, 지금 할매가 텃밭에다, 텃밭도 아니야, 화단 옆에다가 애호박 모종을 심었다. 머지않아 거기서 따서 직접 기른 애호박으로 요리를 할 수가 있겠어. 자, 고추, 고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뚝뚝뚝뚝 썰어. 뚝뚝뚝뚝 썰어. 매콤한 청양고추 와우와우와우와 썰어. 매콤한 홍빛 고추, 홍빛 청양, 이거 참 이뻐. 어쩌면 이렇게 청양, 음양의 조화가 딱 맞을까? 청색과 홍색, 녹색인지, 근데 청이라고 말을 하더라. 블루하고 그린인데 청홍고추를 이렇게 썰어 놓고, 이제 마늘도, 마늘을 여기다 썰라고 보니까 고추씨가 너무 많지. 그러면 고추씨를 이렇게 걷어내면 돼. 어려울 게 전혀 없어. 고추씨를 걷어내고 마늘을 다져요. 마늘을 다지는데 썰어 가지고 이것도 아주 쉬워. 내가 냉동실에 넣어놓은 고추를 사, 마늘을 사용하고 있어 항상. 왜냐면 냉장고에 넣어두고 오래 놔둘 수가 없어. 그러니까 냉동실에 넣어놓고 이렇게. 요리는 참 재밌어. 며칠 동안이야 요리를 않고 책 볼 일이 좀 있어가지고 책 좀 보면서 눈은 침침하고 시큰시큰하고 따끔따끔하고 허리는 쑥쑥 쑤시고, 아이고 죽는 줄 알았다. 할매가 왜 다시는 책을 안 볼라 했는데 꼭 볼 일이 생겨. 자, 이렇게 이 정도 다지면 돼. 너무 많이 다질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한쪽에다가 마늘을 쫙 쫙 쫙 이렇게 이렇게 준비가 되었어. 그리면, 그러면 이제 끓이면 돼. 바로. 뭐 파도 양파도 안 썰고 조갯살도 필요 없어. 이제 불로 간다. 먼저 팬에 기름 식용유를 둘러. 식용유 좀 듬뿍 둘러도 돼. 듬뿍 두르고 마늘 기름을 낼 거야. 마늘 향을 입혀서 아주 고소하고 깊은 맛이 나는 순두부찌개를 할 거야. 이렇게 마늘을 넣어. 그래가지고 볶아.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 마늘이 이렇게 투명해지면서 이제 마늘 향이 쫙 올라와. 아, 향 좋다. 어쩌면 마늘하고 기름이 만나면 이렇게 멋진, 아유, 향, 기가 막힌 향이 날까. 아이고, 내가 너무 좀 오버하나? 그래서 내가 음식을 먹기를 좋아하고 만들기를 좋아하나? 나는 이 마늘 기름 만나는 이 향이 너무너무 좋아. 자, 그 다음에는 바로 아주 간단해. 마늘이 좀 어느 정도 익었어. 아주 다 익을 필요도 없어. 이 정도 익고 마늘 향이 쑥쑥 올라올 때, 마늘 향이 아주 진하게 올라와. 이때 고기를 쫙 넣어. 고기도 많아. 지금 이백오십 그램이나 돼. 순두부 하나에 이백오십 그램은 두 배 정도 넣고 있어. 할매가 고기를 엄청 듬뿍 넣은 거야. 이렇게 해서 또 같이 볶아. 완전 초간단하고 맛은 좋은 순두부야. 순두부찌개. 이렇게 불을 좀 줄일 필요가 있어, 이때는. 왜냐면 고기가 굵게 썰어졌기 때문에. 고기가 굵게 썰어졌잖아. 그러니까 이제 다진 고기 같으면, 다진 고기나 간 돼지고기 같으면 마늘하고 같이 그냥 바로 이렇게 익는데, 굵게 썬 고기 먹는 맛을 또 우리가 좋아하잖아. 찌개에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으면 좋잖아. 그래서 굵게 썰었어. 그러니까 불을 줄여서, 물을 줄이면 고기에서 수분이 이렇게 육즙이 살짝 빠져나오면서 어, 여유 있게 익어지지. 여유 있게. 자, 이렇게 천천히 익힐 필요가 있어. 그래야 고추를 넣었을 때 좋아.
조금 기다리자. 자, 이게 돼지 고기찌개인지 순두부찌개인지 아무튼 고기찌개, 돼지찌개 같은 순두부찌개가 되고 있어. 고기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돼지고기찌개 같잖아. <laughs> 지금 육즙이 나와가지고 촉촉해. 냄비 안이 촉촉할 때 이때 게, 고추를 넣으면 좀 더 여유롭게 고추 향이 나오겠잖아. 급하지 않고. 그래서 약한 불로 육즙을 조금 육즙을 끓여낸 다음 고춧가루를 두 큰술 쫙, 쫙 두 큰술 집어넣어. 그래서 또 이렇게 섞으면서 좀 볶아. 음. 이제 고추기름 같이 그 매콤한 향이 올라오면서 고추를 너무 많이 넣진 않을 거야. 한 스푼 더 넣자. 왜냐면 고기도 많고 호박도 많으니까 한 숟갈 더 넣자. 조금 더 매콤하게 먹기 위해서 넣고 좀 더 이렇게 볶아줘. 그러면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미끈미끈한 붉은 기름이 보이지? 이게 고추기름이야, 고추기름. 자, 이렇게 하면 극강의 고소함, 그리고 시-, 시원하고 얼큰한 순두부찌개가 되고 있다 이 말이지. 자, 이렇게 조금 더 놔둘 거야. 왜냐면 고추가 더 약간 좀 타는, 타기까지는 안 해도 약간 타는 것처럼 그 매콤함이 우러나야 돼. 그러니까 조금 더 놔둘 거야. 고추기름처럼 만드는 거야. 여기에다가 참기름을 살짝 넣을 거야. 참기름. 참기름을 소로록. 이, 이 정도 되면은 한 두 큰술은 되겠다. 두 큰술. 넉넉히 넣었어. 아, 그리고 호박을 저렇게 작은 깍둑썰기로 썬 이유? 그것은 얇게 반달 모양으로 썰으면 국을, 이 찌개 종류를 끓였을 때는 물렁해져 가지고 얇아서 아주 안 좋아. 시, 시, 형, 형태가 이렇게 형체가 흐물흐물해지면서 부서져.
부서진다고 해야 맞냐? 내가 전라도 사람이라 어, 형체가 흐트러져. 어, 그러면 지저분하잖아. 그러니까 약간 굵게 작은 깍두기로 썬 거야. 이제 이, 이러, 이 정도, 이 정도 볶으면 아주 훌륭해. 여기에 물을, 육수를 넣어도 돼. 근데 할매는 육수 대신에 맹물을 두 컵을 넣을 거야. 희한하지? 왜 그럴까? 육수 내기가 귀찮아서? 아니야. 물론 이제 귀찮기도 하겠지. 근데 음, 두 컵, 네 컵을 넣을게. 네 컵. 네 컵을 넣을게. 그래서 이렇게 끓여. 뚜껑을 덮고 한참 끓이겠어. 불을 켜야, 올려야지. 불을 올리고 뚜껑을 덮고 이렇게 끓이다가 끓여면 호박 넣고 또 조금 더 끓여서 두부 넣으면 끝이야. 자, 이렇게 열심히 끓고 있지. 이것을 이제 호박을 넣을 차례거든. 호박 넣을게. 자, 호박아 들어가자. 이렇게 넣고 여기에다가 고추도 이때 넣어버릴게. 고추도 좀 끓으라고, 우러나라고. 와, 청양고추 다섯 개가 들어갔어. <laughs> 엄청 매콤하고 맛있겠다. 뚜껑을 더 덮고 또 끓일 거야. 짠. 또 한참 기다려. 자, 열심히 끓고 있지? 싹, 와우, 맛있겠어. 고추 그 매콤함이 쫙 올라오네. 이때 순두부를 넣어. 순두부는 할매가 알려줄까?
뭐 반 잘라갖고 넣는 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쑥쑥 아무렇게나 넣으면 돼. 근데 할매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요렇게 네 개로 요렇게 끊어놨어. 네 개로 끊어놓고 바로 집어넣으면 돼. 요, 봐라. 요, 짠, 짠, 짠. 수저 댈 필요도 없고 사 등분이 딱딱 나가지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귀여운 동그라미가 쏙쏙쏙 생겼단다. 네 덩어리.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끓이다가 간만 하면 되는데 어디 간을 살짝 볼까? 부, 부, 아무 간을 안 했기 때문에 싱거워 지금. 그러면 이 간을 뭘로 할 것이냐? 뭘로 하면 좋을 것 같아 너희들은? 아무 간이 없어. 아이고 매콤해라. 매콤 고소. 고추기름처럼 입안에 매콤한 기름향이 쫙 차, 가득 차. 아주 기분 좋아. 이거 스트레스 날리고 싶은 날 한 번씩 배달 음식만 시켜 먹다가 한 번쯤은 이렇게 해 먹어도 좋을 것 같아. 자, 더 끓일게. 두부를 잘 익혀야지. 이제 한 오 분 더 끓였어. 두부가 잘 익었어. 순두부가 잘 익었거든. 이때 간을 멸치 액젓으로 할 거야. 육수, 멸치 육수를 안 냈으니까 멸치 액젓으로. 짠. 하나, 두 개 하면 딱 맞을 것 같아. 더 넣어버리면 또 간이 안 맞으면 이제는 국간장이나 이런 걸로 해야지. 멸치 액젓을 또 많이 넣어버리면 못 먹어. 나는 그래. 나는 멸치 액젓으로만 전부 간을 맞추면 싫더라. 그 이상한 냄새 같이 나. 그래서 이렇게 끓여가지고 불을 좀 더 세게 올려서 자글자글 끓이자. 그래가지고 간을 볼게. 아우 좋아. 조, 엄청 매콤해. 근데 약간 싱겁거든. 이때 국간장 약간 싱거워. 그러면 양념 간을 쫙 맞춰야 음식이 맛있으니까. 와, 이 순두부찌개 나 혼자 먹기는 아깝네. 이거 불러가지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자, 국간장 한 숟갈 더 하고 또 간을 보겠어.
<laughs> 간이 이제 딱 좋아. 간이 딱 좋아. 이때 무엇을 하느냐, 계란을 하나 쫙 집어넣어야지. 계란을 톡톡 깨서 먼저 흰자를 이렇게 흰자를 쫙 넣어. 그래가지고 노른자만 나오면 가운데다 쇽 하나 더 넣을란다. 계란 하나로는 안 돼. 계란을 하나 더 톡톡 깨가지고 또 똑같이 흰자 먼저 샥 가에다가 흰자 먼저 싹 넣고 흰자가 다 빠져나갔으면 이때 가운데다 노른자를 샥. 이제 끝이야. 만약에 실파를, 쪽파를 쓰려면 지금 넣어야 돼. 마당에 있어. 쪽파도 있고 실파 있고 부추도 있고. 근데 그것들은 안 넣어. 나는 그냥. 왜냐? 귀찮으니까. 귀찮잖아. 내가 먹을 건데 너희들은 넣어. <laughs> 게으른 할매의 요리법이야. 아이고 맛있는 거 됐어. 이제 떠서 맛도 볼게. 자, 떠볼게. 이렇게 됐어. 이게 참 행복하게 해주면서도 또 슬프게 한다. 이렇게 먹어대면 어쩌란 말이야. 어? 미치겠다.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 자, 먼저 밥을 살짝 먹고, 엄마야, 너무너무 맛있어. 두말할 필요도 없어. 많은 재료 넣지도 않았지. 봤지. 특별한 것은 멸치액젓 두 스푼 넣은 것밖에 없다. 근데 이렇게 맛있으면 어쩌냐? 음, 진짜 맛있어. 너희들하고 같이 먹으면 얼마나 좋겠냐. 항상 아쉬워, 너희들이 없는 것이. 아이고, 얼큰하고 고소하고 맛있어. 자, 소율아, 소정아, 민호야, 연우야, 오늘 너희들도 꼭 무엇이든지 한 가지 맛있는 음식을 먹어. 배달을 시키든 만들든 엄마를 쫄르든 누나를 쫄르든 친구를 쫄르든 꼭 먹어. 그래가지고 힘내서 신나게 놀고 즐겁게 공부하고 기쁘게 일하고 멋진 사회인으로 아름다운 전업주부로 성장하기를 바랄게. 할매도 이렇게 맛있게 끓인 순두부찌개에 밥을 쓱쓱 말아먹고 한 그릇 뚝딱 먹고 힘내서 최고 세상 가장 행복한 할매가 되어서 멋진 영상으로, 행복한 밥 반찬으로, 훌륭한 술안주로, 멋진 요리로, 신나는 간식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서 돌아올게. 오랜만에, 오랜만이라고 할 것도 없어. 한 삼, 사 일 만에 <laughs> 돌아왔는데 너무 행복하고 기쁘다. 자, 그럼 또 만날 때까지 잘 있어. 안녕히. 아유, 얼큰 고소 매콤 너무너무 맛있는 순두부찌개였어. 바이.